아들과 차를 타고 이동하던 중 번호판이 접힌 차량을 발견한 50대 남성. 수상하게 여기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한 뒤 계속 따라가 붙잡는 데 성공했는데, 근무가 아닌 날에도 차량 절도범을 검거한 대전경찰청 김성태 경위 부자를 사건 반장에서 만나본다.
네, 오늘 사연의 주인공을 좀 만나보겠습니다. 이 차량 절도범을 붙잡은 용감한 부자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입니다.
네, 아버지 아들이 오늘 주인공인데 참 이 사연도 제가 볼 때는 참 독특해요. 차량 절도범을 붙잡았는데 차량 절도범 차를 훔쳐가는 걸 쫓아가 잡았냐? 그게 아니에요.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달 9일 일요일 오전에 아들과 아빠가 함께 차를 타고 이동 중에 충청남도 공주시 한 도로에서 수상한 승용차. 수상한 승용차라는 건 사실은 제 눈에는 이렇게 수상한 승용차 안 보였을 것 같은데 이분들 눈에는 수상한 승용차가 눈에 띄었고요. 곧바로 이 차를 경찰에 신고를 하고 아버지와 아들이 이 차를 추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차 알고 봤더니 이 사람들이 잡히기 사흘 전에 훔친 차를 타고 다니는 거였었는데 결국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이 차량 절도범을 끝까지 추격을 해서 붙잡는데 성공을 했고요. 알고 보니 이 아버지와 아들 중에 아버지의 직업이 대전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 소속의 김성태 경위였었고요. 그 아들은 20세의 김호규 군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차량을 타고 이제 이동하던 중에 좀 수상함을 느낀 거란 말이죠. 이 수상한 점을 느끼고 이제 추격을 했는데 김성태 부자의 목소리 직접 듣고 오겠습니다.
제 진행 방향 앞쪽에 그 뒷번호판이 이렇게 반으로 접혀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단순히 그냥 이게 주정차 뭐 이런 거 단속 피하려고 한 건지 안 한 건지 좀 의심스러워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차에 타 있는 사람들이 남자 2명 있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이게 범죄 혐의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112 신고하고서 제가 이제 계속 따라가면서 계속 위치를 신고센터에다 112에다 계속 얘기를 해놨죠.
전화 유지하면서 가다가 순찰차 도착하고 경찰분 내려서 문 두드리니까 바로 도주하더라고요. 그래서 쫓아간 거죠. 뭐 이상하다고 하시면서. 쫓아가면서 약간 저도 뭐 하나 증거를 남겨놔야 될 것 같아서 영상적으로 남겨놓으면 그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냥 휴대폰 <laughs> 켜서 촬영한 게 전부긴 하죠. 번호판 양옆은 접혀 있어도 조금 보여서 그거 적어놓고 그게 전부네요.
이제 번호판이 딱 접혀 있는 걸 보고 이제 범죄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제 경찰이다 보니까 또
음,
네.
촉이 있고 지금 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영상을 계속 찍으면서 추적한 거 아닙니까?
음.
추격을 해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예.
아버지하고 같이 어디 이제
그렇죠.
예.
갔다 오던 그 요양원 갔다 오는 길이라고 그러죠.
예.
음.
근데 이제 경찰이 보면 저라도 그럴 것 같은데요. 이 고의로 번호판의 양쪽 옆으로 이렇게 접어가지고 그 번호판이 안 보이게 한 거거든요.
음.
예.
저런 저거는 이 번호판이 우연한 기회로 이렇게 접히지가 않죠.
예, 예.
한쪽이 접힌다든지 이럴 수 있는데 양쪽을 균형감 있게 이렇게 접었다면 고의로 접은 거거든요.
예, 예.
고의로 접었다면 저거는 절도한 차량 아니면 다른 범죄를 위해서 이 차량을 운행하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아마 김성태 경위가 지금 뭐 지금 지능범죄 수사대로 가는데 그 전에 아마 강력팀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형사 초기 발동한 거고요.
예, 예.
아들이 더 재밌네요.
그래요.
아버지를 도와가지고 또 그 증거 수집을 하면서 따라가네요.
예. 번호판 휴대전화 찍었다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부모 입장에서는 이게 20살이면은 성인이 된 자녀지만 그냥 아빠 눈에는 애기일 거예요.
<laughs> 예.
그래서 아들하고 부자가 지금 나들이를 하고 있던 와중인데, 자, 이 아들도 아빠가 갑자기 셜록 홈즈로 돌변했습니다. 그럼 자신은 나는 그럼 조수, 왓슨의 역할을 해야지. 그리고 뭔가 아버지에게 보탬이 되기 위해서 영상으로 찍은 거예요. 왜냐하면 번호판이 접혀 있는데 보니까 번호가 아예 안 보이는 건 아니고 몇 개가 보이는 거죠.
예, 예.
이거라도 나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지.
영상 쪽은 내가 좀 도우리라.
아,
근데 겸손해요, 아들이. 제가 한 건 요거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러네. 저 뚜렷한 영상까지 저렇게 이제 촬영을 한 건데. 자, 신고를 받고 이제 출동한 경찰관이 쫓아가자요. 차량 절도범들은 신호를 무시한 채 그대로 달아났습니다. 이후 상황은 어땠는지 김성태 경위에게 생생한 추격 상황을 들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도망 다니니까 걔들이 한 30km 정도 도망 다닌 것 같아요. 계속 뭐 신호 위반하고 아니면 뭐 폭주식으로 돌아다니더라고요. 다시 또 유턴해서 또 도망갔다, 농로로 갔다 뭐 계속 도망 다니더라고요. 제 판단에는 그 앞질러서 가서 그 앞에 차를 세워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죠. 못 가게, 진행 못하게 막아놓고서 있는 그런 상황이 일어난 거예요. 신분증 보여주고서 이제 문 열으라고 했더니 안 열더라고요. 그래서 차 시동 끄라고 해가지고 키 받은 다음에 경찰관인 걸 신분을 밝혔으니까 그랬더니 그 상황이 자기들이 이제 아마 계속 따라다니고 하니까 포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내려서 이제 물어보니까 계속 대답을 안 타가 이제 나중에는 차 출처를 확인했더니 목포에서 훔쳐온 차라고 3일 전에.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검거를 하게 된 거죠. 여러 번 사고도 날 뻔했는데 다행히 뭐 사고 없이 검거가 돼서 다행인 거죠, 저한테는.
네. 지금 그 영상 보면 김성태 경위가 그 딱 차량에 가서 <laughs> 내려라 딱 얘기하면서 검거를 하는 모습인데 아들도 거기 또 차에서 내려서 따라갔다고 해요.
막 뛰어가서 뭘 주냐 하면 그냥 내려라 하면 안 믿을 수 있잖아요.
예. 예.
신분증, 경찰 신분증하고 수갑을 딱 준비하고 있다가 아버지가 그 말 하자마자 다라락 뛰어가지고 <laughs> 아버지한테 전달해 줍니다.
예. <laughs> 예.
아버지가 경찰이다 하는데 경찰인데 신분증 없으면 뭐 가짜 경찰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가 해주는 걸 그대로 도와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아들이 영상 찍고 있는 것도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들이 없었으면 오히려 큰일 날 뻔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조수석에 있는 남성을 도망치는 것도 이 아들이 막았다고 합니다.
예. 조수석에 이제 남성이 못 내리게 탁 문을 막고서 서 있었던 게 이제 아들이었다라는 건 용감한 이제 부자의 얘기인데, 근데 아마 이렇게 30km가 계속 추격하니까 이 절도범들도 그냥 포기한 거 아닌가 싶어요.
예, 예. 이미 그 순찰차도 오고 있고 이제 이 승용차도 왔는데 딱 그 앞질러 가가지고 앞차들을 이용해서 못 가게 딱 이제 막아버린 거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그 상황에서는 이제 차문을 열고 내뛰는 수밖에 없는데 그러기에는 이미 운전석에는 형사가 신분증하고 수갑 들고 와서 지키고 있고요.
예,
조수석에는 형사 아들이 딱 버티고 있으니까 아마 저 눈 딱 마주친 순간 절도범이 형사 눈빛 보고 바로 알았을 거예요.
예, 예. 그러네요. 지금 얘기한 것처럼 호흡이 척척 맞았는데 서로 이제 힘을 합쳐서 차량 절도범을 검거한 김성태, 김호규 부자 소감은 어땠는지 직접 들어봤습니다.
꼭 잡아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위험하다는 생각은 그때 상황에서는 그렇게 저기 할 경황이 없었고 그냥 무조건 확인은 해야 되겠다. 위험하다는 생각은 다 끝나고서 우리 아들이 이제 무서웠다고. 아빠 일이 이렇게 힘든 직업이구나. 그걸 느낀 것 같아요, 본인이. 아빠가 이렇게 하는 걸 처음 봤으니까.
그러니까요.
다행히 아들이 잘 도와줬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평소보다 좀 더 카리스마 있고 그랬죠. 그때 조금 아버지가 경찰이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뭐 어렸을 때 경찰청 둘러보는 게 전부였는데 검거하시는 걸 직접 보니까 경찰이라는 직업이 좀 더 와닿았죠. 아버지가 평소랑 좀 달라 보였다? 직업을 가진 아버지의 모습을 좀 확실히 안 거니까요.
그래도 이게 가던 차에서 아버지가 이렇게 딱 가는데 아들 저렇게 도와주고 하면 든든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불안하죠.
근데 확실히 지금 김성태 경위는 진짜 천상 경찰이네요.
예.
그 위험하다고 생각, 사실 도로 위에서 그걸 보고 따라가다 보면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사고가 날 수도 있고요.
그러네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잡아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었다네요. 그러니까 위험하다는 생각 그때 미처 하지도 못했다는데 이 김호규 같은 경우는 아빠가 이제 경찰의 모습 보여서 멋있었다고 하는데 저는 제가 보기에 준 경찰의 역할을 했습니다.
예.
맞아요.
사실 저는 아까 깜짝 놀랐어요. 조수석 쪽으로 뛰어서 문 딱 막는 거 보고.
딱 막고 있잖아.
그러니까 한쪽에서 문을 열는데 저쪽으로 도망가는 거 그걸 미리 상정하고 글로 뛰고 있었잖아요.
딱 막고 있잖아.
예.
제가 조심스럽습니다만 이 김호규 군도 나중에 이 지금 딱 초기 충분히 경찰을 해도 될 그런 아들이라는 생각이 들고 아버지가 굉장히
예.
안 해야죠.
자랑스러우셨을 것 같네요.
예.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안
<laughs>
저는 경찰 한 사람이 경찰 권장하진 않을 겁니다.
해야 돼요?
<laughs> 그래도 저 아빠 입장에서 볼 때 아들이 든든했고 저렇게 또 검거하는 모습을 볼 때 직업에 대한 어떤 자부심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 아들이 저런 아빠의 모습을 통해서 나의 어떤 삶에 대한 어떤 가치를 분명히 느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아들 호규 군이 확실히 느끼건 아, 우리 아빠는 경찰이구나.
예. 예.
이런 일을 하시는구나. 그래서 아버지의 일을 이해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이 일이 다 끝난 후에 음료수를 마시면서 아버지가 물어봤다는 거죠.
예.
자, 아빠는 이런 일 해. 너도 나중에 경찰 한번 해볼래? 그랬더니 김호규 군은 무서워요, 아빠. <laughs> 난 안 할래요까지는 얘기 안 했는데 일단 무서우니까 생각 좀 해보고요.
예.
근데 아마 가슴이 뛰는 스릴과 더불어서 뿌듯함이 있었을 것
그랬나 봐요.
그래요.
같습니다.
그 김호규 아들이 아버지가 이제 카리스마가 있었다. 또 그 현장에서의 아버지 모습을 봤다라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아들과 함께 검거한 용감한 부자의 얘기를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